아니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디테일해? 게임이?
걸어갈까? 아니 무슨 운전을 이인 삼각처럼 해야 되는 거야?
누가 기어 변속 좀 진짜 미치겠어요.
아, 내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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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어떻게 된 거야? 뭐야 뭐야? 기울었어! 이게 뭐야? 아, 문 열어봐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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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 났다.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뭐야 이게?
어라? 아니 기어 변속
어, 밀기가 있다. 어, 밀기가 있어.
이거 차가 터져?
정민아? 탬탬버린?
스틸라이브 vs 픽셀네트워크 배그 클랜전 이벤트 매치. 여성 멤버만 했다고? 혹시 여자가 없는데 여기에 무슨 여자 멤버들이에요. 여기에만 지금 여성분들만 계시고 여기 여성분들이 없는데. 농담입니다.
야 진짜 이건 여자다. 남자면은 아니야 이거 진짜 여자야. 이거 진짜 여자야. 안 되겠다. 야 이제 여자처럼 보이는 애들은 다 남자로 하고 남자처럼 보이는 애들은 다 여자로 할게. 응, 남자. <laughs> 어, 여자. <laughs> 남자. <laughs> 여자. <laughs> 야!
<clears throat> 아니 롤체밖에 안 하세요?
이터널 리턴이라고 하시나요?
아 그럼요. 저 일이 개고수예요.
오, 해주시나요?
어?
어?
둘, 둘이요? 아 적극적이시구나. 아, 아 바로 듀오를요?
어, 같이 게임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비방으로요?
네?
논란, 논란 생기지 않나요?
어.
너 오늘 내가 되게 많이 웃지 않았니? 너 내가 웃음이 많아서 막 웃은 거 같아?
왜?
그냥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되나 이거. <laughs> 이제 와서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되나.
<clears throat> 아, 씨. 언제까지 해야 돼요, 진짜.
뭐야?
<laughs> 규리님 남자야.
<laughs> 형, 오늘 끝나고 같이 바텀 듀오고
아니. <laughs> 아니.
그런 거 아닙니까?
아 씨발 디코 버그 있어 얘들아. 이상해.
<laughs> 네.
혹시 규리가 아니라 규식 규남 막 이런 거였어요?
<laughs>
맞짱 뜰래?
약간 아 이거 씨발 어떻게 밝혀주지? <laughs> 갑자기 뭔가 눈치채주길 바랬는데?
아니 그럼 저걸 계속 목소리를 저렇게.
눈꽃님 저 에이스 있는데.
저도 있어요.
<laughs>
어, 아까랑 좀 다르지?
아 저도 들고 있어서. <laughs> 님 거 챙겨 드세요.
<laughs>
내가, 내가 알아 하려니까.
네네.
그 다른 팀에 계신 어떤 남성분이 계신데.
뜨겁게 한번.
아, 뜨겁게 한번.
네.
뜨겁게. 약간, 약간 그런 취향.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 이제 남자들끼리의 땀나는 우정.
<laughs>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땀나는 우정, 오케이. 알겠습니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저희 한번 통화하면서 계속 게임해보죠.
물론이죠, 물론이죠.
네.
오지마 진짜! 규림!
그리고, 자, 이렇게 강규리님 차례였습니다.
규림 왜 그러는 거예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저 그 자물쇠 달았거든요, 상자에.
어?
그거 한번 확인해 보, 보고 싶어가지고 어떻게 뜨나.
도락. 어, 그러면은 열었을 때 털 수 있으면 제 거 할게요.
짜자잔. 네?
도락 시험하셨으니까.
네?
어? 어? 아니?
<laughs>
비밀번호 삼십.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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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요.
삼십. 예? 아, 이거 아니네? 까비.
뭐라.
<laughs> 아니, 그냥 유치, 유치, 유추한 거예요, 오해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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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의도가 불순해요.
예. 예? 아니, 그냥 삼십, 삼십 그냥 느낌이.
아니, 이게 무슨 의미인데요, 그 숫자가.
아니, 그냥 이제 삼공삼공 하실 것 같아가지고.
아, 삼공삼공 세대, 아.
눈꽃이 안녕.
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여성분 두 분이야.
아, 구라치지 마.
아, 아니, 진짜야.
님들 진짜죠. 아, 진짜 여성분들이세요?
네.
어? 왜 말 대답이 느리시죠? 강지야, 두 번은 안 낚여.
아니, 진짜야. 아니, 이번엔 진짜야.
이분들 네. 또 목소리 좋은 남자분들이시지? 또 눈꽃은 어디까지 낚여보나?
에이. 아니, 진짜야. 널 위해 준비했어.
<laughs> 말이 이상하잖아.
오늘 너 청일점이야.
너 이래놓고 또 나중에 홍일점이었던 거 아니야?
아니야, 진짜 너 오늘 청일점이야.
오케이, 들어감.
오늘은 이 상태로 들어가봤자 도움이 안 될 것 같군요. 벅샷이 뭐냐고요? 저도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모르는데 신청했어요.
농부?
농부 괜찮지 않을까요?
그 농부 하면 작물이 또 메뚜기 때에 또 위험할 수 있잖아.
맞아요. 근데 그게 지금 최대 단점이긴 해요. 서리를 잡을 수가 없다.
아, 그럼 서리를 잡고 메뚜기 막을 사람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그럼 보디가드 <laughs> 겨우.
필요하면 연락 주세요. 자, 저쪽 뒤에 살고 있으니까 임시로 메뚜기 떼들 오면 얘기 좀 해주세요.
아, 그럼 잠자리 겸사겸사 잡으러 다니면서 어, 마을 씨씨티비도 하시면서
네. 아니요, <laughs> 씨씨티비는 안 해요. 아, 저도 돈 벌어야지. 벌레들 많이 나오면 얘기 좀 해주세요.
강추입니다.
쪽 꼭 얘기해 주세요.
어, 그러면은 벌레 보면 제가 바로 그거 위치 보고 하겠습니다.
네, 귓말 주세요.
네.
네.
매미 좀 상당해, 저놈.
누에나봐. 오, 얘도 나는데?
매미 잡은 건가, 방금?
어? 어? 어디 갔어? 야, 어디가!
여기, 여기. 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 자식 이리 와!
여기, 여기, 여기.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자, 이거 어떻게 잡았어? 미친! 안 되는데, 강지야.
<laughs> 아니, 선생님?
존나 빨라! 왜?
<laughs>
어딨어? 잠깐만! 이걸 어떻게 잡으라?
아니, 뭐해? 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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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 잡혀!
아, 그것도 이거, 아, 그렇게 잡는 거 아닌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뭐해?
어, 뭐야, 나, 나비인가?
자, 자,
풍님 안 잡으셨어요? 이 나방?
자,
나방 아직 안 잡았는데.
어, 제가 그러면은 한 마리 풀어드릴 테니까 한번 잡아보실래요?
자,
아, 지금 잠잘 수가 없어요, 지금.
아이씨.
아, 있나?
아하.
아, 있다, 있다, 있다.
오,
가보자! 여기, 여기,
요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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